오늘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8장 6절과 8절입니다. 에서가 본즉, 에서가 또 본즉. 설교 제목은 하나님을 사칭하는 자들. 6절에서 에서가 본 것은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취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이 내용은 두 가지로 요약되는데, 하나는 밧단 아람으로 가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가나안 사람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에서가 완전히 몰랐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보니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내용을 명확히 보고 알았다고 성경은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 아버지를 사랑하고 존경해서 아버지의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에서는 야곱처럼 똑같이 행동하면 되었습니다. 자기도 밧단 아람으로 가면 되었고 또 그곳에서 아내를 취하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그 근본인 영적 사실은 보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난 것만 봤습니다. 그래서 그는 밧단 아람으로 가지 않고 창세기 25장 18절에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술까지 사는 이스마엘에게 갔습니다. 그러고 또 보니 처음 본 것에 대해 확실한 증거를 자기 눈으로 다시 재확인하면서 보는데 8절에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 아비 이삭을 기쁘게 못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처럼 분명하게 봤으므로 에서는 가나안 딸들과 결혼해선 절대 이삭의 축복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목적이 이삭의 축복을 받는 것이라면 그는 야곱처럼 밧단 아람으로 가서 결혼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곁 물결은 같았지만 속은 전혀 다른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과 결혼을 하였습니다. 창세기 28장 9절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취하였더라. 이런 에서의 행위는 가인의 행위와 판박입니다. 창세기 4장 3절 5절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시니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러분, 여기서 가인은 여호와 하나님께 제물을 안 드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깨끗이 손 떼고 관계하지 않으면 그 동생을 죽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호와의 하나님이 사랑을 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관심과 사랑을 받기를 원하면서 제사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는다. 그러면 왜 심히 분하여 안색을 변하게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가인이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가인이 하는 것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휘둘르려는 것임을 여실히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14장 13절 14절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어쩌면 이렇게 사단의 정신과 똑같은지 모릅니다. 다니엘서 7장 25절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성도는 그의 손에 붙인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윗 성경은 열 뿔 중 작은 뿔이 나와 하는 행동을 예언한 글입니다. 이 작은 뿔도 가인의 정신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왜 작은 뿔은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왜 괴롭게 하며 하나님의 법인 때와 법을 왜 변경하고자 합니까? 완전 다른 종교를 표방하면 되었지, 하나님 곁에 기생하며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끌어내리려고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가려는 사단의 변모된 모습인 것입니다. 다니엘서 7장에 보면요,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합니다. 사람의 눈, 사람의 입인데 말은 하나님처럼 큰 말을 하는 자가 세계 역사상 누가 있겠습니까? 사람이면서 하나님이 흉내내는 자가 지구 역사상 세계사에서 누구겠습니까? 천주교에서는 그들의 종교 봉사자의 명칭을 신부님이라고 합니다. 이 명칭 신부님은요, 신자는 갓, 부는 파더입니다. 이걸 붙여서 하면 뭐예요? 신부님이란 하나님 아버지란 뜻입니다. 우리가 인간들에게 존칭어를 붙이긴 붙입니다. 그런데 그 존칭어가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은 이게 말이나 됩니까? 가능키나 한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천주교 목자들을 가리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신부님, 신부님 그 얘기입니다. 한자로 신부님이라 하지 말고 순 우리말로 하나님 아버지라고 한다면 그 어감이 훨씬 다르게 들릴 것입니다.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런 명칭을 들으며 하나님에게 돌리는 영광을, 존경과 영광을 자기가 받겠습니까? 받고 있습니까? 마가복음 2장 6절 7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의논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참람하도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인간이 되어서 죄를 사하는 행위를 한다면 하나님을 사칭하는 참람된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서기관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가 죄를 사할 권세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시면서 병을 낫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천주교 목사인 하나님 아버지인 신부는 그런 능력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고 또 죄를 사해주는 고해성사를 하기도 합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고해성사실 네모난 곳에 들어가 자기 죄를 고하면 벽으로 가려진 반대편에서 하나님 아버지로 사칭한 신부님이 그 이야기를 듣곤 하나님처럼 말하길 네 죄가 사해졌느니라고 합니다. 이 얼마나 사람의 모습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사칭하고 있는 모습이겠습니까? 계시록 13장 18절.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핍박하는 666이라 하는 것은 매매표를 받지 못하게 하는 경제적 핍박을 통해 사람의 인이자 태양의 날인 일요일 휴업령, 일요일 예배일을 내려서 안식일, 즉 하나님이 창조주심을 증거하는 날에 예배를 못 드리게 강제하고 있습니다. 이 핍박은 마태복음 24장 21절에 보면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는 엄청난 핍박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간을 감해 주심으로 성도를 보호할 정도입니다. 이 모든 성경 내용의 공통점은 사람, 인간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사칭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너무나 분명하게 666이라 하였습니다. 이 숫자를 알려면 사람이란 공통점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뭐요? 사람의 수인 것입니다. 사람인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 아버지를 흉내내는 것으로 666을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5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뭐같이 된다고요? 하나님같이 된다고 했습니다. 사단 마귀가 뱀으로 변모하여 첫 여자를 속여 꼬실 때 사람을 하나님 위치로 된다고 속인 것입니다. 이 정신이 천주교, 신부, 하나님 아버지라는 명칭에서 예언 성취되고 있었습니다. 교회는 성경에서 여자로 표상을 합니다. 에클레시아, 여성명사죠. 그러므로 교회에서 황제로 군림하던 중세 때에는 역사적으로 너무나 분명한 증거입니다. 그것을 가리켜 성경은 여황이라고 명칭을 붙였습니다. 계시록 18장 7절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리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뭐라고요? 예, 여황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여, 교회, 황, 황제, 교회 황제, 천주교의 교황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에서가 이삭이 야곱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을 본 다음 에서는 야곱처럼 그 명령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이삭의 명령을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해석해서 자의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는 밧단 아람으로 가지 않고 이스마엘이 사는 가나안 땅으로 갔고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않고 이스마엘의 딸 마할랏을 선택해 아내를 삼는다. 아무리 보면 뭐합니까? 본 다음 그대로 행하지 않고 그것을 변형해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면 보면 뭐합니까?
이것은 장자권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짜 장자권을 표방하기 위해 거짓 행세하는 에서의 모습입니다. 계시록 12장 7절 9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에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사단은 전쟁에서 패함으로 하늘에서 땅으로 쫓겨난 신세입니다. 그리곤 땅에 와 아담 하와를 속여 이 땅을 탈취해 거짓 주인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단의 대행자로 가인, 에서, 마지막 시대에는 천주교 하나님 아버지들, 신부님들로 나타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일을 모방하고 있습니다. 이게 666의 정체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실된 백성들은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이므로 말씀으로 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최초 여자처럼 하나님이 되려 하는 헛된 야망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없이 내가 주관이 되어 주체가 되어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